안녕하세요. 통아웃도어의 이규천입니다. 오늘은 등산화 구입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등산을 좋아하고 또 등산을 하고 싶어도 막상 어떤 등산화를 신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장에 오셔서 등산화를 구입하려고 하는 분도 도대체 내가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신는 등산화를 먼저 보시고 이 등산화를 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게 될까를 전문 상담 해주시는 분한테 물어보시거나 또는 필요한 지식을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태리 테크니카 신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신발은 보시다시피 발목이 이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창은 비브람사에서 만든 창으로 만들었습니다. 발목 부위는 한쪽으로 감아서 이렇게 끈을 묶게 돼 있어요. 이 신발을 신고 제가 산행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장점이 많습니다. 첫째는 이 비브람사에서 만든 이 멀티그립 창인데요. 굉장히 접지력이 좋습니다. 비브람사에서 만든 등산화 창은 미끄럽다는 그런 편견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비브람사는 이태리의 등산화 외창을 만드는 전문 기업인데 굉장히 다양한 고무창이 있습니다. 어떻게 설계하고 어떤 고무 재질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접지력과 내구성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비브람의 고무창은 다 미끄럽다는 그런 편견이고 내 등산화가 어느 정도 접지력이 있는가는 잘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이 새 신발에 보면 메가 그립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만큼 접지력이 아주 우수하다는 거죠. 그리고 접지력을 고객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이 부위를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보시면 손톱 자국이 날 정도로 말랑말랑하고 잘 쑥쑥 들어가는 고무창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되게 접지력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 패턴이 바위 구간이나 마사토가 많은 우리나라 화강암 지형 또는 일반 등산 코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겉모습을 한번 보시면요. 발목을 이렇게 감싸주고 있는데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은 뭐냐면 바깥쪽으로 나온 이 부위를 끈을 통해서 꽉 묶어줄 때 이게 긴 발목을 신는 중장거리 신발은 아니지만 효과적으로 발목을 잘 감싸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이 뒤축을 보면 뒤축은 굉장히 만져보면 딱딱합니다. 이게 뒤축 발목을 잘 지지해주고 발목이 뒤틀리지 않도록 견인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죠. 다음으로 이 신발을 뒤틀어 보겠습니다. 역방향으로 이렇게 뒤틀어 보면 쉽게 다 뒤틀리지 않습니다. 어떤 신발들은 이렇게 살짝 힘만 줘도 완전히 꽈배기처럼 틀어지는 신발들이 있습니다. 이런 신발들은 발목을 효과적으로 잡아주지 못하고 발이 뒤틀리는 것을 방지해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장거리 산행을 했을 때 발바닥도 아프고 부상의 우려가 있죠. 고객님들이 체크할 때 이렇게 뒤틀리지 않는 거, 그리고 발목이 아주 견고하게 딱 잡아줄 수 있는 거, 그리고 발목은 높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발목을 잘 감싸고 등산화 끈으로 발목을 꽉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등산화 외창, outsole이라고 하는 이 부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손으로 눌러보고, 또는 경우에는 바닥에 이렇게 대고서 문질러 보면 접지력이 좋은 신발들은 잘 밀리지 않습니다. 그런 신발들은 되게 접지력도 좋고 실제 산에서 바위길에서도 접지력이 보장이 됩니다. 이런 걸 고려해서 하신다면 굉장히 쉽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등산화를 잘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태리에서 생산되는 이 테크니카 포지 GTX 신발을 추천해 드립니다.